갈치야 갈치. 자, 묵직합니다 저기. 어머, 이거 뭐냐 이거. 우차! 야, 진도 용가리. 용가리 하나 났습니다. 이야. 안녕하십니까, JSCOMPANY 바다스테 이정일입니다. 8월 오늘 1일입니다. 올해는 무척 덥습니다. 여름이 좀 빨리 왔고요. 그래서 이제 7월 금어기가, 갈치 금어기가 끝나고 첫날 급하게 이 바다를 찾았습니다. 예, 오늘은 진도 남부권, 먼바다 서해 남부권이죠. 가거도 태도 사이, 여기는 시즌이 8월 초부터 12월 초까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 갈치는 씨알이 다른 데에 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JS컴퍼니에서 새롭게 출시될 갈치 낚싯대 상태도 하태도를 가지고 오늘 마지막 필드 테스트 겸 갈치 출조를 나왔습니다. 갈치들이 오늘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바다는 모르죠. 그래도 갈치가 있으면은 최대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올해 금어기가 끝나고 첫 갈치 출조 나왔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갈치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캐스트입니다. 금어기 첫날. 자, 날려보겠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JS컴퍼니 하태도 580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채비는 릴은 시마노 비스마스터 6000번, 그리고 합사는 10호, 그리고 기둥줄은 2m에 10단입니다. 2m 10단에 가지줄 1.7m로 세팅을 했습니다. 수심은 여기가 한 90m 나옵니다. 릴 수심으로 그러니까 한 70m 정도, 70 좀 안 나오죠. 예, 거기서 이제 해가 졌으니까 한 3분의 2만 띄웠습니다. 지금 릴 수심으로는 한 35m 정도. 그리고 점점 고기가 붙어가면은 위로 올려서 이제 낚시를 해야 됩니다. 갈치 낚시는 해지기 전은 무조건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에 갈치가 야행성이라. 그리고 이제 점점 해가 지면서 얘네들이 이 집어등 불빛에 그 베이트 피시들이 모여듭니다. 그래서 베이트 피시가 모여들면은 조그만 또 고기들이 와서 그걸 잡아먹으려고 또 모입니다. 그리고 갈치는 멸치나 그런 것을 또 잡아먹기 위해서 또 밑에서 부상을 합니다. 먹이 활동을. 그래서 갈치는 점점 해가 지고 뭐 9시, 10시, 11시 막 돼가면은 수심 막 5m까지 이렇게 올라옵니다. 예, 그래서 깊은 수심에서 갈치를 잡는 것보다 띄워서 갈치 잡으면은 확실히 고기가 빨리빨리 채비 회수가 되기 때문에 갈치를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 외줄 낚시는요. 지금은 탐색 시간입니다. 탐색 시간. 첫 탐색은 하태도 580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JS컴퍼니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될 하태도, 상태도, 첫 낚시는 하태도 580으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약간 고기가 많이 탔을 때 그때 더 낚싯대를 교체를 해서 이제 상태도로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태도, 하태도의 차이점은요, 휨새는 똑같습니다. 근데 휨새고 모양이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이 들어가는 소재, 가이드, body 소재, 크랭크 소재, 그런 것은 약간의 금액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태도 같은 경우는 50 후반대, 아직 책정이 안 됐습니다만은 50 후반대, 그리고 상태도 같은 경우는 태도와 같은 가격대로 지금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하태도 같은 경우는 은색으로 되어 있고 실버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태도 같은 경우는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색으로. 그리고 여기 릴 시트 부분이랑 여기 손잡이, 그리고 이 방아쇠 부분, 이런 건 다 똑같습니다. 상태도 하태도 하고요. 이 몰드 자체는요. 그리고 낚싯대 고르실 때는 기존 원 태도는 이제 완전 연질을 좋아하신 분들, 예. 그리고 거기서 약간의 중경질로 들어가는 낚싯대는 하태도 상태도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고가의 퀄리티로 중경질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상태도, 그리고 약간 무난한 가격으로 50만원 부터 50만원 후반대 정도로 가격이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그 금액을 원하신 분들은 하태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초반이라 50m권에서 지금 슬로우 2단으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놈이 하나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예, 삼지 좀 안 됩니다. 사이즈가 저 정도면. 오, 저 정도면 좀 또 박네요. 삼지 좀 안 된다니까 조금 더 박네요. 이제 갈치가 이제 집어가 좀 조금씩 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갈치는 슬로우로 처음에는 탐색을 하다가 입질이 들어오면은 거기서 좀 놔뒀다가 이제 올려봅니다. 그래서 바늘이 몇 번째 바늘에 물어 있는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갈치가 많이 분포한 바늘을 보고 밑에서 많이 탔다 그러면 약간 밑으로 더 내려서 채비의 중앙에 집어를 맞춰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위아래로 골고루 탑니다, 갈치가.
천천히 올리다 보면 저 입질이 들어오나요? 그러면?
이제 천천히 올리다 보면은 고기가 있으면 입질이 들어옵니다. 그게 이제 수심층 찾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점점 갈치가 부상을 하니까 위로 올리면서 갈치를 잡아내야 됩니다. 자, 갈치 자, 올려보겠습니다. 박아라, 박아. 근데 왜 까불하냐? 야, 이 하태도 상태도는 낚싯대 자체가 부드러운 탄성이 좋아서 처음엔 가벼운 것 같아요. 근데 올려보면 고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요. 자, 첫 갈치입니다. 자, 삼지 좀 넣습니다. 예. 이쪽 고기들은 힘이 좋아요. 엄청. 이야, 한치 다 빨아, 다 빨아. 아, 오징어. 삼지입니다. 삼지. 이놈이 이렇게 박아봅니다, 낚싯대를. 이야, 흉악한 놈입니다. 흉악한 놈이에요. 통통합니다. 통통해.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어여여, 피디님 한 마리 더 있어요. 자, 때가 되면 뭅니다, 갈치는. 자, 다시 한번 전층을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 위에서 지금 안 문 상태라. 자, 아직까지는 초반이라서 수심층을 잡고 있는데요. 지금 위층 꼭대기는 고등어가 설치고 있고, 그 밑에 36m까지는 오징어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갈치가 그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집어가 안 돼서 그런지 아직 폭발적으로 물진 않습니다. 미끼는 미리미리 많이 준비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갈치가 막 붙었을 때 안 바쁘게 씁니다. 근데 미끼는 그때그때 썰어 주시는 게 좋아요. 채비 올리기 전에. 자, 갈치는 입질이 들어올 때는 그날 상황이 이제 너무 안 좋을 때 그때는 좀 줄을 잡고 액션을 줘야 되는데, 갈치가 어느 정도 그냥 활성도 좋다 그때는 내 수심층만 딱 맞춰서 그냥 박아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올리실 때는 자, 약간의 슬로우로 한 5m만 올리시고 그 뒤로는 바로 올리시면 돼요. 이제 물로 하다가 말란 놈, 그런 놈들이 탈 시간을 어느 정도 주고 그리고는 바로 올리셔야 돼요. 오, 사이즈 좀 된 놈 물었습니다. 하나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묵직한 고등어가 탄 것 같습니다. 위에는 어김없이 한치가 빨아봅니다. 고등어 같지는 않고 갈치 같은데 이거 묵직한 것이 그냥 고등어 같으면 꾹꾹한데 어찌 안 터는 것이. 오, 묵직하다. 못이. 에라이. 오, 뭐지? 긴장감이 돕니다. 긴장감이 돌아요. 저 뒤랑 걸려없을까? 와, 이놈이 뽕돌을 들어버려. 와, 뽕돌을 들어버려. 와, 다 사방대가 고등어네. <laughs> 36m 났는데 고등어 뭐. 고등어 덕분에 액션 테스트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고등어 무지하게 타본 것 같아요. 두 마리, 세 마리 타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고등어 낚시입니다. 갈치 낚시가 아니에요. 36m에서 사이즈 좋은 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등어 낚시입니다. 갈치입니다.
오호, 좀 들어가요.
이것이 갈치네요. 한 마리 더 있어요. 이놈은 조금 굵어요. 좀 커요, 이놈은.
오호.
자, 물돌이 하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 물돌이가 오늘 1시 정도 됩니다. 자, 지금은 12시입니다. 전반전 낚시를 계속 해봤는데 지금 갈치 6마리인가 7마리 잡고 지금 낚싯대를 한번 다시 교체를 해서 상태도 입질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힘듭니다. 힘들어. 오늘은 마지막 상태도 하태로 낚싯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낚싯대를 바꿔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인이 뭘까요? 잘 안 나오는 원인이.
원인이 뭐 있겠습니까? 바다는 모르지. <laughs> 바다는 진짜 내어주는 대로 받아가야 됩니다. 사람의 인력으로는 안 돼요. 좀 있으면 이제 물돌이가 시작합니다. 그 전에 한번 낚싯대를 교체를 해서, 자, 상태도의 특징은 이 골드 무늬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상태도로 바꿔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갈치는 들물이 안 나오면 썰물이 나옵니다. 이제 썰물이 안 나올 때도 있고요. 그리고 썰물이 안 나오면 또 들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물돌이 타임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꽁치도 써보고 전갱이도 써보고 아직 갈치는 입질이 많이 없습니다. 자, 상태도 첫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태도의 특징은 뭐 하태도하고 힘새는 똑같은데요. 이제 고기가 물었을 때 액션이 하태도보다는 약간 더 끈적이는 느낌이 좀 듭니다. 태도보다는 약간 경질이라고 조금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특성은 거의 비슷합니다. 갈치 낚싯대는요, 뭐 가격이 비싸다 해갖고 상급자용이고 저렴하다 해서 입문자용이 아닙니다. 갈치 특성에 가장 적합하게 만들어진 낚싯대, 그러니까 소재가 비싼 낚싯대들은 일단은 힘새부터 틀리고 퀄리티가 틀려요, 대가. 그리고 이제 저렴한 낚싯대들은 가이드도 또 싼 것 가이드가 들어가 있고 도장 자체도 틀립니다. 상태도는 태도와 같이 가이드도 비싼 가이드가 채택이 됐고요. 그리고 원단 자체도 비싼 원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공정이 좀 많이 들어가요, 이게 다른 낚싯대에 비해서. 제발 갈치여라. 멋이 타긴 탔다마는 묵직하다마는 예끼.
그랬나요?
입질이 갈치도 있었어 아까.
갈치 한 마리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갈치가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갈치냐 갈치냐. 아이고 이래.
자, 계속 갈치입니다.
쌍태도로 잡은 첫 갈치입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안 큽니다. 이값입니다, 이값. 자, 갈치 붙었습니다. 입질 들어옵니다. 갈치 입질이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액션 좋고요. 지금 갈치가 한 서너 마리는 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슬로우로 좀 올려 보겠습니다.
지금 갈치 한 3마리, 4마리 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등어 한 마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 수심에서 갈치가 붙었다면은 이제는 계속 그 수심에서 뽑아내야 됩니다. 수심을 일단 찾았다고 봐야죠. 지금 26m. 자, 갈치입니다. 자, 갈치가 이제 붙은 것 같습니다. 자, 제 생각에는 갈치 한 3마리? 3마리는 문 것 같습니다. 자, 또 갈치입니다. 자, 또 갈치입니다. 자, 3마리. 자, 이제 물이 도니까 확실히 갈치가 나왔습니다. 자, 4마리. 자, 4마리. 자, 밑에 또 있습니다. 갈치 포에 잘 무네요. 자, 갈치는 아니고 고등어.
세네 마리에 고등어 한 마리라고 생각해.
4마리에 고등어 한 마리. 자, 약간 올려야 되겠습니다. 4m 정도. 자, 물 들어올 때 넣어줘 봅시다. 지금 생갈치 포에 갈치 씨알 좋은 놈들이 막 물고 있습니다. 그렇죠. 갈치 붙었습니다. 자, 힘새 예쁘게 나옵니다. JSCOMPANY 상태도 5m 80. 그렇죠. 이건 갈치 입질입니다. 예. 자, 이제 갈치가 슬슬 이제 제거가 되고 있습니다. 물 돌면서. 아, 많이는 안 탔습니다. 또 두 마리. 두 마리는 탄 것 같습니다. 두 마리.
야, 아직도 한치가 많이 있네요. 아, 금방 하나 떨어져 버네. 금방 하나 물었으니 떨어져 버네요, 갈치가. 자, 갈치. 오, 좀 묵직합니다. 아, 이놈 고등어 사이즈는 좋습니다, 고등어가. 그렇지. 자, 갈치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런 건 다 갈치 입질입니다. 탁탁 끊어지는 입질은 갈치가 들어왔어요. 그렇죠. 자, 삼지급 입질입니다. 타기는 많이 탔는데 뭐가, 어허. 와, 묵직하다, 묵직하기는. 이놈이 다 갈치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갈치네. 갈치야, 갈치. 자, 묵직합니다, 아직이. 어머, 이거 뭐냐, 이거? 우차! 야, 진도 용가리. 용가리 하나 났습니다. 야, 이거 오지 좀 넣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또 있죠, 당연히. 자, 또 한 마리 있습니다. 아, 쪼는 놈으로 줄타버려야 되는데. 야, 이놈 희한하게 죽을 때도 지느러미가 살아서 죽었네. 딱 멋있는 자태로 죽어버렸네. 자, 오늘 진도 서해 남부 먼바다 태도권까지 출조를 했는데요. 갈치 금어기가 끝나고 첫 출조했는데, 아, 부푼 꿈을 안고 왔지만은 오늘 어떻게 보면은 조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예, 마리수는 좀 많이 안 나오는데요. 그래도 그 갈치 사이즈 좋은 육지 가까워 되는 놈 한 마리하고 준수한 사이즈 한 20마리 넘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고등어 많이 잡았고요. 그런데 여기 오늘 JSCOMPANY 에서 새롭게 출시할 참나이브 태도, 상태도, 하태도를 가지고 오늘 마지막 필드 테스트를 나왔는데요. 낚싯대 힘새와 특성, 이것은 매우 만족합니다. 그 하태도는 하태도의 특성이 좀 있고 상태도는 상태도의 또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그 공통점은 기존 JSCOMPANY 태도보다는 약간은 경질입니다. 예. 그리고 하태도는 출시될 가격이 대충 50만원 후반대, 그리고 상태도는 기존 태도하고 같고요. 그리고 남은 갈치 시즌, 이제 본격적인 시즌인데요. 이제 12월 말까지는 이제 올해 갈치가 될 것 같습니다. 점점 수온이 올라가면은 갈치 시즌이 계속 좀 길어집니다, 또. 예. 그래서 남은 갈치 시즌 JSCOMPANY 참나이브 상태도 하태도와 함께 한번 멋진 낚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